안전검사 매뉴얼, 국소 배기장치. 본 영상을 시청하실 때 함께 첨부된 편람을 참고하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전검사란 산업안전보건법 제93조에 따라 유해하거나 위험한 기계 및 설비를 사용하는 사업주가 유해, 위험기계 등의 안전에 관한 성능이 안전검사 기준에 적합한지 안전검사 기관으로부터 안전검사를 받도록 함으로써 사용 중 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안전검사는 다음과 같은 절차를 통해 진행됩니다. 가장 먼저 안전검사 대상 사업주가 안전검사 신청을 하면 검사 담당자는 안전검사 예정 통지서를 발송하여 검사에 필요한 준비사항에 대해 요청합니다. 이후 검사원은 사업장 방문 시 진단복 등 적합한 복장을 착용하고 신분증을 패용, 현장에 도착한 후에는 간략한 인사와 처리 절차, 기준 등에 대해 상세히 설명합니다. 안전검사 기준에 따라 누락되는 검사 항목이 없도록 성실히 검사를 실시하고 안전검사는 반드시 사업장 관계자와 동행하여야 합니다. 최종적으로 안전검사 결과에 따라 합격의 경우 안전검사 결과서 및 합격 증명서를, 불합격한 경우 안전검사 불합격 통지서를 첨부하여 실시 기관장의 결재를 받은 후 재검 예정 일자와 함께 사업장에 교부합니다. 불합격 고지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안전검사 매뉴얼 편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전검사의 주기는 공통으로 설치가 끝난 날부터 3년 이내 최초 안전검사를 진행하고 최초 안전검사 시행 이후에는 2년마다 정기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기계 및 설비별 주기, 안전검사 기간은 다음 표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각 검사 대상에 따른 적용 범위에 대한 내용은 안전검사 절차에 관한 고시를 통해 더욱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소 배기장치의 안전검사에 대해 알아보기 전 검사 시 주의사항과 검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변 작업자에게 검사 중임을 알리는 경고 표지를 준비하도록 요청합니다. 국소 배기장치의 제어 풍속이 적정 기준 이하일 경우 검사 시 유해물질의 가스, 증기 또는 분진을 흡입할 수 있으므로 필요 보호구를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높은 곳에 설치된 덕트, 배풍기, 공기정화장치, 최종 배기구 등 검사 시 추락의 위험이 있으므로 추락 방지 조치 여부 확인 및 관련 보호구를 착용해야 합니다.
회전 중인 전동기 회전축, 벨트, 배풍기 등의 신체 일부가 끼이거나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안전장치는 고장일 수 있으므로 이를 항상 유념해야 합니다. 국소 배기장치의 효율적 검사를 위해 개통도를 확인하고 후드 및 덕트, 전기장치, 공기정화장치 및 배풍기 순서로 진행을 합니다. 먼저 국소 배기장치의 실물과 작업 환경 측정 결과를 확인하고 후드의 내외면 그리고 풍속을 측정합니다. 덕트는 내외면 댐퍼 등을 검사한 후 전기설비의 배전반, 배선, 접지 등을 점검합니다. 그 후에 공기정화장치와 배풍기, 벨트 캔버스 등을 검사합니다. 국소 배기장치의 안전검사 매뉴얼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계의 사양 확인을 위해 명판을 검사합니다. 대상 기계의 명판상 제조자, 제조 연월일, 후드 배기 유량을 확인하고 취급물질에 대한 최근 2년치 작업 환경 측정 결과 데이터를 확인합니다. 후드의 상태를 검사할 때 유해물질의 발산원마다 후드가 설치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근로자의 호흡 위치가 오염원과 후드 사이에 위치하지 않으며 후드가 유해물질 발생원 가까이 위치해야 합니다.
후드대 외면의 마모, 부식, 흠집, 기타 손상 유무 또한 확인해야 합니다. 흡입기류와 흡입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흡입기류를 방해하는 기둥, 벽 등의 구조물 유무를 확인합니다. 발연관을 이용하여 흡입기류가 완전히 후드 내부로 흡입되는지 체크하여 후드 내부와 전처리 필터 등의 퇴적물로 인한 제어 풍속 저하 여부를 확인합니다. 후드의 제어 풍속 측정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429조 및 제609조 별표 13과 별표 17의 제어 풍속에 적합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덕트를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덕트 내 외면의 파손, 변형 등으로 압력 손실 증가 또는 공기 유입 및 누출, 이상 소음 또는 이상 진동의 유무를 확인해야 합니다. 덕트 내면의 분진, 오일 미스트 등 퇴적물로 인하여 이상은 없는지 또한 확인합니다. Flexible 덕트의 심한 굴곡, 꼬임 상태 확인, 그리고 접속부의 공기 유입이나 누출에 의한 소음 발생 여부 또한 확인해야 합니다. 플랜지의 결합 볼트, 너트, 패킹의 손상 여부도 체크합니다. 그리고 댐퍼는 손상이 없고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살펴보고 적정 제어 풍속 또는 필요 풍량에 따라 댐퍼가 적절하게 개폐되는지 확인합니다.
전기 설비를 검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전반, 제어반 및 전원부의 이름판을 확인합니다. 또한 전기 설비의 외함 구조 및 폐쇄형 잠금장치 사용 여부를 확인합니다. 제어반에는 운전 상태를 표시하는 표시등이 있고 버튼에는 각각 명칭이 라벨 표시되어 있는지 체크합니다. 조작용 전기회로, 방호장치, 조작용 전기회로 전압은 교류 대지전압 150V 이하 또는 직류 300V 이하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퓨즈는 정격 전류 또는 그 밖의 과전류 보호장치의 전류 설정치 대비 적정한지 확인합니다. 과전류 보호장치의 정격 전류 또는 설정의 적정성과 계전기의 절손, 변형, 부식, 열화 발생 여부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배선 피복의 손상, 파손, 탄화 유무와 단자 체결부의 전용 단자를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볼트 너트는 풀림이나 탈락이 없는지 여부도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동기, 외함, 배전반, 제어반의 프레임 등의 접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접지 저항을 측정합니다. 다음으로 공기정화장치는 오염물질의 종류, 특성에 적합한 형식 및 구조인지, 외면 또는 내면의 파손, 변형, 부식 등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구동장치, 여과장치 등의 정상작동 상태 확인 및 이상음 발생 여부 또한 체크합니다. 여과재의 막힘 또는 파손 여부 및 작동 상태와 접속부의 볼트, 너트, 패킹 등의 이완, 파손 여부 및 공기의 유입, 누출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국소 배기장치, 공기정화장치의 종류와 물질에 따른 처리법은 다음의 표와 같으니 업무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배풍기의 점검 방법입니다. 배풍기, 모터의 파손, 부식, 손상은 없는지, 케이싱, 임펠러 등 모터 내외부에서 발생하는 이상음 및 이상진동 유무를 확인해야 합니다. 기계의 각종 구동장치, 제어반 등의 정상작동 상태를 본 후 배풍기의 회전 방향 확인 및 성능을 저하하는 설계 정압의 증가 또는 감소 여부를 확인합니다. 모터와 구동부의 연결부는 안전덮개가 있는지, 벨트의 파손과 처짐은 없는지 확인합니다. 캔버스는 파손, 부식, 과도한 수축 또는 팽창 등의 이상은 없는지, 송풍기 및 덕트와의 연결 부위 등에서 공기가 유입되거나 누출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참고로 송풍기는 원심력 송풍기, 축류 송풍기로 크게 구분할 수 있으며 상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배기구 점검 방법입니다. 배기구의 구조를 확인할 때 분진 등 배출 배기구는 외기로 직접 향하도록 되어 있어 배출되는 분진 등이 작업장으로 다시 유입되지 않는 구조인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배풍기를 통하여 빗물이 유입되지 않도록 방지 조치가 되어 있는지 또한 확인합니다. 지금까지 국소 배기장치의 안전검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본 안전검사에 관한 상세 내용 및 관련 고시는 함께 첨부된 편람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업 전 안전점검, 당신의 생명을 지킵니다.